자, 교재에 이렇게 자세하게 나와 있는데 어, 처음 배우시는 분들은 이것부터 배우시는 게 아니라 어, 전체적으로 서양 조경을 공부하신 다음에 어, 정리하고 요약하는 그러한 방법으로 이 표를 보시면은 예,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어떤 시대에 시대가 어떻게 되고 어, 어떤 특징이 있는지 다시 리마인드 할 수 있는 어, 그러한 계기가 될 수 있겠죠. 자, 다음 이제 이집트 고대 조경의 첫 번째 나라입니다. 자, 이제 환경적인 부분을 보시면은 아, 폐쇄적인 지형이죠. 사막 기후가 이제 되기 때문에 아프리카 내륙의 에, 동북부에 위치를 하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아, 국토의 대부분이 예, 사막으로 되어 있고, 그래서 폐쇄적인 지형이다. 문화적 환경으로는 신전정치, 다신교가 되겠습니다. 이게 저 그 정치하고 제사장하고 이제 같이 하, 하게 되고, 어, 다신교 같은 경우에는 태양신 알라를 숭배하는 그러한 어, 것이 되겠고요. 건축에는 분모, 분묘 건축에는 이제 피라미드, 그 다음에 스핑크스, 그 다음에 어, 또 하나가 뭐죠? 어, 마스타바, 예. 마스타바가 있고, 예. 신전 건축에는 저기 장제 신전, 그리고 예배 신전, 아, 이렇게 이제 나눠지게 되겠고요. 요 기출문제 한번 나왔죠. 분묘 건축에 해당되는 거, 안 되는 거. 이렇게. 그 다음에 오벨리스크라고 하는 것은 태양 알라신을 숭배하기 위한, 예, 기념비라고 이제 보시면 되고요. 어, 주택 건축, 주택 정원에서 나타나는 것. 아, 조경의 특징을 보면은 이 고대 시대에는 이집트뿐만 아니라 서부 아시아에서도 수목을 신성시했습니다. 어, 전쟁이 나면 수목을 약탈해 가기도 하고요. 그리고 원예가 발달되고 물, 사막 지역에서 물이 귀하기 때문에 관수, 물을 끌어들어오는 들어오는 그러한 관수 기술이, 예, 발달을 하게 되겠죠. 예. 그렇게 이제, 예, 전체적으로 이집트에 대해서 이제 알아봤고요. 자, 이집트에, 이집트에 대해서는 이제 세 가지를 알아두시면 됩니다. 주택 정원, 그 다음에 그 저 사자의 정원, 그리고 신원, 그렇게 세 가지를 이제 알아두시면 되는데, 처음에 이제 주택 정원에 대해서, 예, 어, 보겠습니다. 어, 현존하는 주택 정원은 없습니다. 무덤의 벽화로, 어, 이제 어떻게 주택 정원이 됐다 이렇게 추정을 하는 것이고요. 어, 정형식 정원이기 때문에, 어, 균제미 딱 나눠지는, 그래서 좌우 대칭의 방형 공간이다. 이렇게 방형, 보통 이제 정방형은 아니고 이제 직사각형 그런 모양으로 이제 되고요. 주변에 높은 울담을 여기에, 어, 세웠죠. 그래서 외적의 침입을, 어, 막는다든가, 어, 모래 바람을, 어, 피한다든가 그랬고, 수목을 이렇게 열식을 했다. 이렇게 그 앞으로 해서.
침상지가 있다. 이 안에 침상지는 이제 sunken pond 해가지고 약간 밑으로 내려온 그러한 연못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침상지가 이 안에 이렇게 직사각형이나 아니면 T자형, T자형의 예, 침상지가 있고, 어, 키오스크라고 하는 것은 이제 요 침상지 위에 이렇게 있는 그런 이제 휴식의 공간, 여기나 여기에 이렇게 휴식의 공간인데, 어, 요새 들어서 키오스크라고 하는 것이 무인 단말 시스템, 그러니까 정보를 전달하는 공공기관이라든가 이 지하철역에 어, 터치스크린 방식으로 해서 정보 전달하는 그러한 어, 것을 어, 키오스크라고 어, 많이 얘기를 합니다. 예. 그렇게 되겠고요. 이런 구성이 되겠고, 정원식재는 시카모, 무화과의 일종이죠. 그래서 이 시카모를 신성시에서 어, 죽은 사람 사자를 그 그늘 아래서 어, 쉬게 했다는 어, 그러한 얘기도 있고, 어, 연꽃 같은 경우에는 상 이집트의 상징식물, 어, 파피루스 같은 경우에는 하 이집트의 에, 상징식물이고요. 이 종이의 원료죠. 기타 이제 무화과, 포도나무, 석류, 대추나무, 대추야자 아, 등을 어, 식재하였고, 어, 이런 유적으로는 아, 아메노피스 삼 세의 중신의 분묘, 그 다음에 어, 메리레의 정원에서 어, 볼 수 있다. 어, 무덤 벽화가 여기에 있다. 예, 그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그림을 보시면 어, 조경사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렇게 그림을 좀 준비를 어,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어, 이해를 쉽게 예, 그렇게 예, 하겠습니다. 자, 높은 울담으로 둘러싸고 수목을 열식을 했죠. 그리고 이것이 이제 어, sunken pond가 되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키오스크는 어, 나타나진 않는데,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되고 pond가 이렇게 T자형으로 들어가고 여기에 이제 키오스크가 예, 나타나는 그러한 것이 예, 주택정원의 예, 형태가 예, 되겠습니다.